이라. 뭐 따지고 보면 그동안에 사실인 것은 사실이지만 아는 것은 과장된 것을 갖고 싸우다 보면 그것이 커져갖고 여기 있는 대로 그 과가 그 잘못이 거짓이 유심 점점 더 깊어져 가지고서 그 다음에 그것이 한쪽에서는 비방도 되고 한쪽에서는 없다고 해도 그것이 소문이 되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더 커지고 그래갖고 그래서 취방익중이라. 그래서 비방한 것들이 그 상처가 방이라고 하면 상처가 더욱더 커졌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돼서 싸우고 대질을 하다 보면은 더 점점 그 말, 입가림 하다가 뭔가를 하다 보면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뭐라고 썼냐면 석자의 지난날에 홍문 지방지도 한데 어떤 사람한테 이런 경우에 싸움하고 시비할 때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겠습니까? 지방, 비방을 엄칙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물었더니 문중자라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막여 자순이라. 너만 잘하면 되어야. 너무 타들지 말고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그것이 막여 자수. 네가 반성하면 너를 네가 반성하고 네가 잘못한 것이 없으면 가만히 있어버려. 야, 잘못 없는데 왜 네가 헛소리냐 따지지 말고. 그래서 막여 자순이라. 자수하기만 하면은 청이 큰데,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무변이니라. 네가 반성해버리고 나면 네가 무변 변명을 하지 않아도 자언이 가히 학자지법이라. 그렇게 하면 따지지 않고 네가 스스로 너만 잘해버리게 되면은 이 말씀이 바로 말하자면 가위 학자지 법이라. 공부하는 사람이 해야 할 것은 나만 잘하면 되지 쫓아가고 대지시키고 싸움 키우고 하는 것이 해서는 안 되는 것임을 알아둬야 한다는 뜻이다. 다시 말하자면 중요 문제는 나는 관치 않아. 그만해라. 냅둬라. 그래 덮어버리고 없는 것을 하지 말고 더 이상 따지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시간이 가면 해결되어 버려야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 문제는 무엇이냐 그러면 캐묻고 따지는 것은 사실 있건 없건 간에 양쪽에다 피해를 주고 문제를 확대시킬 뿐만 아니라 당사자 사이에 만나기 어려운 감정 골이 커져버린다고 말씀입니다. 절대로 헐뜯고 따지고 비방할 것이 아니라 아이 서로 간에 조심하면 것인데 앞으로 조심하세요. 그러면 끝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갖고 따지고 물고 늘어지고 요새 말하자면 손해배상하고 아니면 이제 무고죄하고 이런 것들이 오늘날 싶은 우리 사회의 불화가 이루어진 것들이 특히 말하자면 변호사들 많이 생겨갖고 싸움 붙여놓으니까 세상에 골이 깊어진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 뭐냐면 이길랑께 싸붙일랑께 더 날조해야 하고 그래야 이제 소송 수작 뭐 가받고 그렇게 해서 오늘날 사회는 쌈 붙이는데 재미를 붙인 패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없는데 만들어내는 날조고.
그래서 톨스토이 선생 때 쓰셨던 보다 이 러시아에서 혁명기에 나왔던 모든 그 소설 속에서는 제일 미워하고 때려 죽인 놈이 뭐냐, 볼셰비키들이 제일 먼저 때려 죽인 것이 뭐냐면 소송 붙여갖고 이기려고 하고 다녔던 변호사들 제일 먼저 죽였습니다. 러시아 혁명에서 제일 많이 꼴보기 싫어갖고 당한 사람이 뭐냐면 쌈 붙여갖고 이기려고 편들고 다니는 변호사들을 제일 먼저 공격받았다.
변호사들이 나쁜 놈들이에요.
아니,
있는데 없애고, 있는데 없애고, 없는데 만들어낸 사람들이 변호사들이에요.
예. 한 것만 말씀하시 변호사들 나쁜 놈들 하시는 것 자체가 잘못하고 볼 수가 없는 게.
대체적으로 그래요. 그 중에 100명에 한둘이야 가난하고.
이제 좋은 변호사 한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나쁜 놈보다는 좋은 놈이 훨씬 더 많아요.
나쁜 사람, 좋은 사람 많아요.
그래서 그때 꼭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청화스님께서 가끔 그 톨스토이 얘기를 하시면서 그러십니다. 억울한 사람들 좀 쌈 붙여갖고 뜯어먹으려고 한 사람들을 그 미워해서 하는 말이 율사라고 한다고 말입니다.
율사.
율사란 말은 법을 이용해갖고 쌈 붙여갖고 돈 뜯어먹고 대가 뜯어먹고 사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 율사는 가장 나쁜 사탄의 하수인이고 그 못된 사람이다. 그래서 러시아 혁명 때에 있어 제일 많이 보이라면 갖다 죽여본 것이 뭐예요?
아, 그건 몰랐네.
바로 그때 쌈 붙였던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6.25 동란 났을 때에도 잘못했을 때는 그때만 하더라도 그 전에 되게 변호사들은 우리 옛날 그때는 변호사들은 훌륭한 사람으로 알려졌어요.
예.
근데 나쁜 짓거리 한 사람 변호사들은 제일 미움받는데 특히 그 변호사들이 뭐든 써먹은 사람들이냐.
그렇지.
일제하에서 토지 소송해갖고 지주편 들어갖고 소작인들 내지 농민들 그 빨아먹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지주한테 제일 많이 편 들어갖고 약자 훑어먹은 역할을 했던 사람들 누구요? 그 사람들이 악질 친일파 내지 지주 측 변호사입니다. 그 사람들을 제일 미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말하자면 특히 춘원 이광 선생의 소설 같은 데서도 그다음에 순애보에서도 다 그 훌륭한 변호사 말고 못된 변호사들에 관한 그 증오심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보다 보면 그때 러시아 정교에서 나오는 로마 가톨릭보단 그리스 정교인, 그리스 정교가 명치, 그리스 정교가 러시아 계통이에요. 그 러시아 정교에서 나온 것은 훨씬 더 로마 가톨릭보다는 더 순수해. 신앙심이 더 깨끗하고. 그 사람들은 바로 나쁜 짓거리 한 놈들은 지주한테 붙어가지고 소작인 빨아먹는 놈들은 죽여야 한다는 쪽에 편들어갖고 그 사람 쪽에서 많이 엄청나게 악덕 변호사, 고리대금업자 그리고 지주들 죽이는데 참여했던 사실을 알아둬야 합니다.
아, 예.
그런 점에서는 실말하자면 그리스 정교가 로마 가톨릭보다 훨씬 더 순수해.
아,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 정교들은 오늘날 지금 죽어버렸지. 그걸 몰아갖고 러시아를 몰려갖고, 그리고 오늘날 지금 로마 가톨릭 중심으로 해갖고 이루어지고 있는 영국과 미국과 중심으로 해갖고 퍼뜨려갖고 그 돈으로 운영되고 있는 현재 가톨릭은 대부분 밑에서는 바로 무엇이냐, 그리스 정교하고 대조되는 로만 가톨릭하고 차이가 있는 것임을 알아둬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에 관한 내용들은 바로 자세한 내용들이 있어서 줄쳐 봐갖고 읽어가려고 해서 했습니다. 그런 대목이 바로 뭐냐면 저기 173페이지 보면 거기 영문 다음에 보면 출전이라고 한 대목이 있습니다. 거기서 맹자의 이루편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설명해 보자면, 군자가 가져야 할 마음 속에서는 스스로 남 탓하지 말고 자기 마음을 어진 마음, 올바른 마음을 세워야 한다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173페이지 밑에 단에 있는 출전에 나오는 여망인, 못된 사람들의 대불에서 따지 마라 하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대목을 꼭 여러분들한테 읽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 오늘 내가 잔소리를 해갖고 처음 다 막 밀어가 자신 있을 했는데 잔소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늘어져버렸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부탁드립니다. 시간이 끝나가니까 저 옛날같이 밀어붙이지 못하고 173페이지 출전에 나오는 대로 보자면 이것이 앞에 있는 대로 헐뜯고 싸우지 말고 못된 놈 화내지 말고 덮어버려라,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것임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요거 설명해갔다고 요거 설명해갔다고 딱 써놨는데, 저 173페이지 국역하고 그 다음에 좀 가더라도 출전까지 읽어 나갈까 합니다. 국역은 앞에 있는 대로 171페이지, 72페이지 본문을 번역한 것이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읽을 테니까 기억해 가봅시다. 사람들 중에 나를 헐뜯고 비방하는 자가 있으면 반드시 돌이켜, 자기가 스스로 돌이켜봐서 스스로 살펴야 하니, 거기다가 첫째, 만약 거기다 기역을 쓰라 했어요. 만약 나에게 실제로 헐뜯음을 당할 만한 행실이 있으면, 다시 말하면 구실이 있으면 근거가 있단 말이죠. 스스로 꾸짖고 안으로 따져서 허물을 고치기를 꺼리지 말아야 할 것이고, 잘못을 바로 고쳐야 한단 말이에요. 남 탓하지 말고 자기를 고쳐야 한단 말이에요. 두 번째, 거기다 만약에 거기다가 니은을 쓰자. 만약에 나의 잘못이 비록 미미한데도 불구하고 조그마한데 이것을 불리고 보태가지고 늘렸다고 한다면, 나쁜 놈 저놈 저 나쁜 놈이요. 난 좀 있지만 그런데 중요한 문제는 꼬투리는 나한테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고쳐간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잘못하고 미미하고 미미한데 불리고 보태어 늘렸다고 한다면 저의 말이 비록 지나치나 나에게 실제로 비방을 받을 만한 싹과 맥이 있는 것이니, 그 씨약은 작지만 나한테 있는 것이니 그 말이죠. 있는 것이니 또한 마땅히 나의 전의 잘못을 제거해서 털끝만큼도 남겨두지 말 것이고, 자기를 고치는 것에 중점을 두어야지 남 탓하는 데다 중점을 두지 말자. 우리는 남 탓하는 것에 대해 중점을 두고 자기를 반성을 하고 안 했던 것이 문제가 있다. 만약에 나에게 본래 허물이 없는데 거기다가 만약에 거기다가 디귿을 쓸 수 있다. 만약에 허물이 없는데 거짓말을 날조했다면 이는 마땅히 망령된 사람에 지나지 않을 뿐이니 정신 넋 빠진 놈이 타할 것이 없으니 그 말이죠. 그 면들하는 것에 대해서 변명을 하고 따지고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망령된 사람에 지나칠 뿐이니 지나지 않을 뿐이니 망령된 사람과 어찌 거짓과 진실을 따질 것이 있겠느냐. 어찌 정신 넋 빠진 놈하고 같이 소송하고 잡았을 것이냐. 여기까지가 못된 놈, 망령된 놈은 망령된 놈으로 취급해버리고 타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이 근본적인 율곡 선생의 가르침인 것을 알아배웠다. 예, 어찌 거짓 따질 것인가. 그 다음에 또 거기다가 지금 리을을 두어갔죠. 또 리을 혹은 A, B, C, D를 써줬고, 또 저 헛된 비방은 바람이 귓가를 스쳐 지나가고 구름이 허공을 지나는 것과 같은 것이니, 헛된 비방은 지가 해봤자 지만 지 귀만 더러워지지 나한테는 관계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쫓아다니면서 그 헛된 비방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지 마라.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헛된 비방은 바람이 귓가를 스쳐가고 구름이 허공을 지나는 것 같으니 나에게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여기까지가 타하지 마라. 그놈에서 명예를 회복하려고 애쓰고 있는 것 자체가 헛된 생각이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무릇 거기다가는 미음을 들거나 A, B, C, D, E를 달거나 해서 번호를 붙여버렸다. 무릇 이와 같이 생각한다면 헐뜯고 비방함이 올 때에는 헐뜯고 비방당할 만한 행실이 있으면 고치고 고쳐버리면 그만이고 없으면 더욱 힘쓰게 되어서 나에게 유익하지 않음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작은 것은 당해봤자 결정적으로 내가 피해 입은 것이 아니라 그놈을 실현해내면서 내가 더 건강해지는 것이다. 이길 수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너무 그런 것을 개념 쓰지 마라는 뜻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헛된 비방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쓸 것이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허물을 듣고 스스로 변명하여 시끄럽게 떠들면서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여 반드시 자신을 잘못이 없는 처지에 놓으려고 한다면, 그래서 그 사람과 싸워서 이기려고 한다면 그만이다. 비방에 관해서 명예훼손이란다거나 허위란다거나 무고란다거나 갖고 따지고 소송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그렇게 하려고 한다면 자신 없음, 잘못이 없는 처지에 놓으려고 한다면 그 허물이 더욱 깊어져서 비방을 받음이 더욱 무거워질 것이다. 그러니까 그 허물을 그것만 갖고 싸움하고 다닌 사람들이 요즘은 깡패 소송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 갖고 내가 깨끗하면 되지라고 했던 아주 초보적인 원리를 갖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지, 그것은 이겨내려고 하다 보면은 이겨내게 되면 그 사람은 이긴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깡패가 되어버린다 그 말입니다. 그다 큰 차원에서 거기다 2번을 쓰고, 옛날에 어떤 사람이 거기다 큰 차원에서 또 3번 한번 써볼까 생각입니다. 옛날에 어떤 사람이 비방을 그치게 하는 방법을 묻자 누구한테 물었냐면 이 문중자한테 물었습니다. 문중자가 대답하기를 스스로 행실을 닦는 것만 못하다. 내가 그런 일 안 했으면 된 것이지. 닦는 것만 못하다고 하였다. 다시 더 말해주기를 저 청이 더 도움이 될 말 해주시오. 청이가 물었더니 문중자가 대답하기를 변명하지 말라. 짤데기 없이 그건 답하려고 애를 쓰지 마라 말이죠. 그 말이 배우는 자들 본보기가 될 뿐이다. 만하다. 그래서 내가 관계없으면 그 문제 따지고 할 것이 없다. 그런데 문제는 요거 갖고 따지고 소문을 내야 인기를 얻고 표가 떨어진단 말이요. 돈이 생기고. 그 사람은 그냥 그래도 인기가 딱 하면 그쪽에다가 표를 넣어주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서로 간에 쌍붙인 것이다. 그래서 문제는 바로 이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들이 한문 문자들로 되어 있어갖고, 예, 밑에 173페이지에 나오는 출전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중요한 말이 나왔습니다. 가짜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은 무엇으로 대하냐? 이것은 금수, 짐승으로 취급해라. 새나 짐승처럼 취급해갖고 가라고 따지면 안 된다 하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고, 그래서 173페이지 밑에 줄에 있는 한문 구절들을 보자면 맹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즉 내 마음속에다가 올바른 마음을 인의 마음과 인과 의에 관한 예에 관한 마음을 가지면 되는 것이다. 그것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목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더 진도 나가기 어려우니까 여기까지 해서 길이 끝날까 생각했는데 못했으니까 오늘은 174페이지 예 밑에서 하단 예, 범, 시, 선생, 장자 어른 모시고 있는 그 선생 모시고 있는 그 대목 앞에까지 해서 제7문단 제7절 앞에 있는 제6절 마지막까지 해서 174페이지 밑에서 여덟째 줄 앞에가 끝난 것으로 해갖고 오늘이 5월 27일 화담사 여기다 마지막으로 여기다 뭘까?
5월 27일입니다.
마지막이라고 쓸까? 끝이라고 할까? 거기라고 쓸까?
구경당하십시오.
이거 화담사 일단 끝종자 이거 한 써뒀죠? 화담사의 끝소리가
그래야 이어나가죠.
예?
그래야 이어나가요.
예. 나 이어나가려니까 마칠 종자로만 오늘 이 화담사에서 오늘 마쳤다 그 말입니다.
아, 종자는 빼시 화담, 그렇지.
화담사에서 예.
화담사에서 종쳤다.
다시 한번 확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다음은 여기 강의.